백두대간 줄기가 서남쪽으로 뻗어내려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와 경상도를 병풍처럼 둘러친 소백산. 소백이라는 이름 때문에 작은 산이라 생각되지만 실제로는 크고 웅장한 명산입니다. 소백산을 더 가까이에서 만나기 위해 천동계곡 숲길로 들어섭니다. 소백산 비로봉에서 발원한 천동계곡은 한여름에도 손이 시려울 만큼 차갑고 투명합니다. 싱그러운 숲내음이 가득한 천동계곡을 걷는 두 사람.
물소리 좀 봐요. 새소리랑.
소백산에서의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12대 명산 중에 하나인 소백산. 오늘의 산행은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에 이르는 가장 짧은 길 천동계곡 코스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special guest도 함께.
예지씨, 우리 지리산, 설악산, 소백산 계속 오네요?
그러니까 드디어 오네요, 소백산.
소백산이 이맘때가 진짜 예쁘잖아요. 되게 좋을 거예요.
물소리랑.
오늘 특히 잘 맞는 애니랑 같이 와서 저 너무 즐거워요, 진짜. 다른 친구들보다 체력적으로도 조금 이 친구가 운동을 하는 친구라 <laughs> 되게 좋아요.
처음에 만났을 때 카페 이런 데서 보통 만나는데 그냥 아예 처음부터 우리 산에서 만나자 해가지고 이 도봉산에 갔었는데 <laughs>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저희 뭐 가치관이나 뭐 생각하는 스타일이나 산에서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다 잘 맞아서 항상 갈 때마다 좋아요.
산은 두 사람을 좋은 인연으로 이어주었고 오늘로써 6번째 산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스타일과 가치관을 가진 멋진 두 사람. 서로의 매력에 이끌려 두 사람은 최고의 등산 메이트이자 친구가 되었습니다. 마치 숲을 탐험하는 모험가 같은 포스의 두 사람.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그동안 많은 산을 함께 다녔지만 예지 씨에게 소백산은 처음이라는데요.
이 곳이 처음인데 되게 좋아요.
여기가 소백산 거의 대표 코스잖아요. 조금 긴데 체력 조금 보완하면서 가면 진짜 좋은 코스.
오늘 뭐 날씨 좋아서 뭐
맞아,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나무가지 사이로 햇빛 들어오는 거 너무 좋아요.
아까 새소리 들었어요?
천동 코스는 교통편도 좋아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아오는 곳이에요. 비로봉까지 한 7km 정도 오는데 조금 힘들어서 체력 안배가 필요하지만 소백산의 숲길 그리고 좀 좋은 분위기를 느끼면서 올라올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아름다운 아침 햇살이 가득 번지는 숲길. 깊고 울창한 숲속으로 내려앉는 투명한 햇살이 보드랍습니다. 10대와 20대를 뉴질랜드와 호주에서 보낸 예지 씨. 뜻하지 않게 소백산 숲속에서 유년 시절의 추억을 만납니다.
아까 오면서 우리 고사리들 많이 봤잖아요. 근데 뉴질랜드가 그렇게 고사리가 유명해요. 그래서 Silver Fern이라고 해가지고 운동팀들 마스코트로도 많이 쓰이고 뉴질랜드를 대표하는 우리나라의 무궁화 같은 그게 많이 보여가지고 뉴질랜드 생각나고 또 이끼도 많아서 생각이 나더라고요.
살아있는 자연이 숨쉬는 소백산을 마치 탐험이라도 하듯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내 안의 나를 발견합니다. 평소에 무심코 지나치던 작은 생명 하나에도 마음이 머무르는 곳. 이 숲에 오신다면 대화를 멈추고 서로의 호흡에만 집중해보세요. 공백이 만들어내는 더 큰 울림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와, 여기부터는 그늘이 걷히고 멋진 하늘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거센 바람, 그만큼 고도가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는 시원한 조망이 열리는 새로운 길이 시작됩니다. 시원한 바람에 마음까지 후련해집니다. 고도가 바뀌면서 지금까지는 없었던 수종의 나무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나무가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을 간다는 주목입니다.
예지씨 위로 올라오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view도 너무 좋아요.
이제 비로봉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늘이 없으니까 저는 더 좋아요.
맞아, 맞아.
<laughs> 더 따뜻해서.
우리 햇볕 좋아하니까.
그니까.
시원하다 못해 짜릿하기까지 한 바람을 가르며 탁 트인 오르막길을 힘차게 오릅니다. 없던 용기도 생겨날 것만 같은 산타스틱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그러다 이 고사목을 만난다면 소백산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여기부터는 아기자기한 오솔길입니다.
예씨 나무 봐요, 저기. 주목 군락지라서 많은 것 같아.
주목은 줄기가 붉은 빛을 띠고 있어 붙여진 이름으로 주로 높은 산에서 자라며 오래 사는 나무로 명성이 나 있습니다. 소백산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주목 군락지로 3,800여 그루가 군락을 이루어 자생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발걸음을 더 천천히 늦추셔도 좋습니다. 고즈넉한 숲길도 여기가 마지막이거든요. 자, 오솔길의 끄트머리, 천동 삼거리입니다.
예씨 빨리 와요. 천동삼거리 도착! 와, 와!
비로봉과 연화봉, 그리고 천동계곡으로 갈라지는 천동 삼거리에 섰습니다. 와, 막힘없이 탁 트인 환상적인 풍경. 어느덧 우리는 6.2km를 걸어왔습니다. 파란 하늘과 맞닿은 드넓은 초원, 그 끝에 소백산 정상 비로봉이 있습니다. 부드럽고 세련된 능선을 따라 저 멀리 연화봉과 제1연화봉, 그리고 제2연화봉이 보입니다.
예씨 저기 비로봉 보여?
네, 잘 봐요.
우리 저기 갔다가 저기 연화봉 대피소에 갈 거야.
저기서 자는 거죠, 우리?
오늘 대피소에서 처음 잡은 거죠. 맞아요. <laughs> 되게 재밌을 거예요.
여기 너무 시원해요. 다 보여가지고.
여기 완전 소백산은 여기 서면 우리 가는 길을 이렇게 쫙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가 진짜 뉴질랜드 같아. 양만 있으면 돼요, 저기.
양 말고 손은 안 돼.
지상 낙원이네, 여기가.
언제 가도 가슴 벅찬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반겨주는 비로봉으로의 산행. 다음 주에도 산타스틱의 감동은 계속됩니다.
다 왔어요! 저희를.
와, 이제 빨리 갈까?
우리 다음 주에도 안예지와 산사스틱!
김성주?